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제가 새 러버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새 러버 교체할 때 필요한 준비물들은요, 이제 라켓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내가 교체할 수 있는 새 러버, 그리고 이제 러버를 부착할 때 바를 수 있는 풀. 이제 풀을 펴바르기 위해서는 이제 스펀지가 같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러버를 자를 때 필요한 이제 칼 또는 이제 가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 라바를 부착하고 커팅한 뒤에 이제 러버랑 라켓을 보호할 수 있는 사이드 테이프를 저는 준비해 보았고요. 어, 이제 라바를 말릴 때 자연 건조도 좋지만 저는 이제 빠른 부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드라이기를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새 러버 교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제 러버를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똑같이 빨간 러버, 빨간 러버. 저는 이제 러버를 개봉을 했으면은 이제 풀을 이제 발라줘야 하는데요. 어, 스펀지가 좀 너무 커서 제가 좀 잘라서 쓰도록 할게요. 저는 요만한 크기로 작게 잘라서 풀을 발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정도만 펴발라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풀을 이렇게 펴바른 상태에서 이제 스펀지로 한번 발라볼게요. 제가 생각보다 이제 풀을 좀 많이 펴발라서 여기서 남는 풀을 잠시 라켓 안 전면에 한번 다시 발라볼게요.
이제 러버나 이제 라켓에 풀을 바를 때는 막 이렇게 바르면 안 되고 결대로 깔끔하게 풀이 뭉침이 없이 볼이 마르기 전에 결대로 깔끔하게 이렇게 발라주셔야 되고요. 이쪽은 다 발랐고 다시 제가 라바에 발라볼게요. 이렇게 아까 라켓처럼 이렇게 뭉침 없이 세로로 싹싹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자, 제가 건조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다 발랐고요. 오 초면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엔 아까는 이제 하얀 게 있었는데 지금 제가 드라이기로 건조를 해서 이제 하얀 풀이 다 없어졌죠. 근데 이제 풀칠을 이제 한 번 하는 것보다는 이제 두 번 정도 하면은 조금 덜 잘 부착이 돼서 잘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저는 이 회 풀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풀칠을 해볼게요. 빨간 면은 코팅이 다 됐고요. 자, 이제 빨간 면은 제가 풀을 다 건조를 했고요. 빨간 면 먼저 제가 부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바랑 라켓이랑 딱 정중앙에 맞춰서 여기서부터 라바를 이렇게 잘 쳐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붙였고요. 음, 저는 이제 칼로 커팅을 먼저 해볼게요.
칼로 커팅을 해보겠습니다. 칼이 잘 드는지 일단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저는 이렇게 칼로 부착해서 러버를 빨간 면을 이제 부착해봤어요. 자, 이제 뒷면, 뒷면을 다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칼이 아닌 이제 가위로 커팅을 한번 해볼게요. 가위는 저도 많이 안 잘라봐서 이게 가위를 쓰면은 정말 편리한 장점은 있는데 칼보다 이쁘게 잘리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뭐 라바의 모양이 안 예뻐도 되시는 분들은 이제 편리하게 가위를 쓰시면 되시고, 아, 나는 좀 라바가 좀 이쁘게 잘 잘렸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검정색 러버도 부착이 완료가 됐어요. 확실히 칼로 자른 게 모양은 더 이쁘네요. 근데 뭐 라바게 뭐 라바가 이쁘게 잘리든 이제 안 예쁘게 잘리든 이제 탁구만 잘 치면 되니까는 일단 라바는 부착이 다 완료가 됐고요.
이게 라바 사이드 테이프를 안 붙이고 그냥 쳐도 되는데, 이게 보통 이제 라, 라바가 라켓트가 이제 봉체되게 닿이게 돼버리면 이게 라바가 빨리 이렇게 뜯어지는 현상이 있어서 웬만하면 사이드 테이프를 붙이시는 게 좋긴 좋아요. 자, 이렇게 사이드 테이프까지 붙였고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새 러버 교체가 다 되었습니다. 어, 이제 저희 회원님 분들도 보시면 이제 러버 교체하는 방법을 몰라서 이제 코치님 아니면 관장님께 이제 부탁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신데요. 그래도 진정한 탁구인이시라면은 이거 이제 풀 하나만 사다 놓으시면 집에서 부착할 수 있으니까 음, 미안하게 뭐 다른 사람한테 부탁하는 것보다는 내 스스로 진정한 탁구인이라면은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부착 영상이 어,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질탁하세요. 안녕.